이천이 년 대한민국 충북 청주시. 당시 고등학생이던 송민수는 수업을 마친 후 집으로 돌아왔다. 송군은 집 앞에 열린 문을 이상하게 여기며 들어갔다. 거실은 소파가 밀려나고 의자가 넘어지는 등 평소 꼼꼼했던 어머니와 어울리지 않는 어수선한 상태였다. 부엌에는 저녁 준비를 하다만 흔적이 남아 있었고 채소와 사용되지 않은 조리도구들이 놓여 있었다. 같은 날 오후 당시 중학교 삼 학년이었던 여동생 송유진도 집에 도착했다. 그녀 역시 어머니의 부재와 어수선한 집안 풍경에 놀라 집안을 함께 수색했지만 어머니를 찾을 수 없었다. 부엌 식탁 위에는 어머니의 휴대폰이 남겨져 있었다. 평소 휴대폰을 항상 소지하고 다니던 어머니의 습관을 고려할 때 이는 매우 이례적인 상황이었다. 송민수는 어머니의 마지막 통화 기록을 확인했으며 통화 시간은 오후 세 시 사십오 분으로 아버지와의 통화로 기록되어 있었다. 이후 그들은 어머니의 행방을 찾기 위해 추가적인 조치를 고민했다. 남편 송 씨는 교통사고로 인해 약 오 년 동안 병원에 입원했다. 강 씨는 남편 곁을 지키기 위해 집을 팔고 병원 근처에 방을 얻어가며 가족을 지탱했다. 그녀는 남편과 자녀들에게 헌신적이었으며 그로 인해 가족들은 강 씨가 연락 없이 집을 비울 리 없다고 확신했다. 그리고 가족은 경찰에 실종 신고를 냈다. 하지만 경찰은 자택 내부는 수사하지도 않은 채 접수해 놓겠다라는 말만 남기고 떠났다. 그리고 강 씨가 실종된 날 그녀의 카드로 약 이십 분 거리에 있는 은행 에이티엠에서 칠십만 원이 인출되었다. 이후 십일 분 뒤 버스터미널의 현금 지급기에서도 추가 인출이 이루어졌다. 강 씨의 실종 그날 바로 통장에서 돈이 빠져나간 것이 확인되자 남편은 즉시 경찰에 수사 요청을 한다. 하지만 경찰이 바람나 도망갔을 거라며 신고를 묵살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겼다. 결국 남편은 이십 분 거리에 있는 현금이 인출된 은행에 직접 찾아가서 수차례에 걸쳐 현금 일천여만 원이 인출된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다. 강 씨의 남편이 경찰에 강 씨의 평소 성격과 가족 통장에서 돈이 빠져나간 비정상적인 정황을 설명했으나 경찰은 이를 범죄로 보지 않았으며 오히려 당시 사회적 분위기를 이유로 주부들이 내연남과 가출하는 일이 흔하다며 강 씨의 실종을 가출로 단정했다. 형사는 또 바람나서 나갔는데 곧 돌아오겠지라는 웃기지도 않은 소리를 한다. 강 씨가 실종된 날 현관문에는 강제 침입 흔적이 없었고 이웃들 또한 소란이나 비명을 듣지 못했다. 남편 송 씨는 실종 당시 알리바이가 확실했으며 강 씨의 가족 통장에서 그녀의 성격과는 맞지 않는 방식으로 돈이 인출되었다. 평소 돈을 신중히 다루던 강 씨의 행동과 맞지 않는 정황들이 실종과 관련된 의문을 남겼다.
경찰은 수사를 진행하지 않았고 가족들은 어쩔 수 없이 은행으로 찾아가 사정을 한다. 은행 씨씨티비에는 이십 대로 보이는 정체불명의 남자가 강 씨의 카드를 사용하고 있었다. 가족들은 씨씨티비에 찍힌 남자의 얼굴로 직접 전단지를 제작해 시내 곳곳에 붙이며 강 씨를 찾아다녔다. 하지만 이때도 경찰은 수사를 진행하지 않았고 범인과 중요한 증거들도 놓치게 되었다. 강 씨가 사라진 지 며칠 후 송구는 집에서 퍼지는 악취와 집 앞 복도에 끓는 구더기를 이상하게 여겼다. 냄새의 근원을 찾던 그는 옥상 물탱크실 문 앞에 다다랐고 그곳에서 어머니 강 씨의 심하게 부패한 시신을 발견했다. 시신은 그들이 살던 집 바로 위층 물탱크실에 방치되어 있었다. 강 씨의 죽음은 왜 어떻게 발생했는지 여전히 어둠 속에 묻혀 있다. 강 씨 실종 사건이 최초로 신고되었을 당시 경찰은 이를 단순 가출로 판단하며 수사에 소극적이었다. 이 과정에서 일부 수사관들은 남편 송 씨를 유력한 용의자로 간주하며 여러 증거를 송 씨의 범행을 뒷받침하는 근거로 해석했다. 이러한 심증은 강 씨의 시신이 발견된 이후에도 크게 변하지 않았다. 강 씨의 카드로 현금을 인출한 남자에 대해 시신 발견 전에는 강 씨의 내연남이거나 그가 심부름을 시킨 사람으로 판단했다. 그러나 시신 발견 후 송 씨가 자신의 범행을 감추기 위해 공범을 통해 돈을 인출하도록 했다고 해석했다. 또한 강 씨의 휴대폰이 실종 후에도 켜진 채로 청주시 곳곳을 돌아다닌 점에 대해 시신 발견 전에는 강 씨가 가출했음을 보여주는 단서로 간주했고 이후에는 남편 송 씨가 공범을 동원해 아내가 살아있는 것처럼 위장했다고 판단했다. 현관문에 강제 침입 흔적이 없다는 점을 근거로 경찰은 범인이 강 씨나 남편 송 씨와 면식이 있는 사람일 것이라고 보았다. 사건 당일 이웃이 소란을 듣지 못한 점에 대해서는 경찰은 조용히 범행이 이루어진 것으로 해석했으며 면식범이거나 남편 송 씨가 범인일 가능성을 강조했다. 경찰 일부는 강 씨가 남편 송 씨 혹은 그의 공범에 의해 집 밖으로 유인된 후 살해되었을 것이라고 주장했다. 이후 송 씨가 수사망을 혼란시키기 위해 강 씨의 시신을 집 근처 옥상 물탱크실로 옮겼다고 해석했다. 가족들의 주의를 돌리거나 다른 곳에 집중하게 만들면서 이러한 일을 실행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보았다. 당시 경찰 일각에서는 사건의 모든 정황과 증거를 송 씨의 범행으로 해석하려는 경향이 강했다. 경찰은 송 씨가 범행을 저질렀거나 공범을 통해 이를 실행했을 것이라는 확신 속에서 수사를 진행했다. 그러나 이런 추론은 명확한 물증 없이 심증에만 의존한 상태였고 다른 가능성을 배제하는 한계를 보였다. 심지어 남편 송 씨는 일 급 지체장애를 가진 장애인으로 혼자 거동하기도 어려운 상태였다.
피해자인 아내 강 씨의 체중이 오십사 킬로그램이었던 점과 사건 현장의 물리적 조건을 고려할 때 송 씨가 시신을 옥상 물탱크실로 옮긴다는 것은 물리적으로 쉽지 않은 일이다. 계단 십사 칸을 올라가며 무거운 시신을 숨긴다는 것은 그의 신체 조건으로 비현실적이라는 점이 분명했다. 그러나 경찰은 송 씨를 용의자로 지목하며 몇 가지 근거를 제시했다. 첫째, 사건 현장이 복도식 원룸 구조로 방음이 잘 되지 않는데도 당일 소음을 들은 사람이 없었다는 점. 둘째, 현관문에 강제 침입 흔적이 없어 범인이 피해자와 친분이 있거나 열쇠를 소지한 사람일 가능성이 있다는 점. 셋째, 시신이 숨겨진 물탱크실 위치를 잘 알 법한 사람이 범인일 가능성이 높다는 점 등이었다. 여기에 경찰은 남편 송 씨와 피해자 강 씨의 관계가 좋지 않았다는 추측을 더해 송 씨를 용의자로 단정했다. 그러나 이러한 판단은 가족과 지인들의 증언과 상충되었다. 주변 사람들은 송 씨와 강 씨의 관계가 매우 돈독했으며 경찰이 주장한 갈등의 근거는 사실이 아니라고 증언했다. 그리고 송 씨의 알리바이는 사건 발생 당시 함께 일하는 동료들과 함께 있었고 이는 사업 관계자들에 의해 확인되었다. 알리바이가 명확했음에도 불구하고 경찰은 물증 없이 심증이 확실하다는 이유만으로 송 씨를 계속 의심했다. 피해자 가족들이 억울함을 호소하자 형사들은 오히려 이를 조롱하는 태도를 보였다. 기자가 억울하니까 경찰서를 찾는 것 아니냐고 반문하자 담당 형사는 진짜 억울한 사람은 경찰서에 오지 않는다고 답하며 상황을 비웃었다. 이천이 년 유월 이십팔 일 송군은 집 옥상 물탱크실에서 모친 강씨의 시신을 발견했다. 당시 강씨의 참혹한 모습은 송군에게 극심한 충격을 남겼고 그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아 말없이 오열했다. 이 충격은 곧 정신적 후유증으로 이어졌으며 그는 몇 달 동안 실어증을 앓고 사건 당시의 일부 기억마저 잃게 되었다. 사건이 발생한 지 수년 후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송군을 대상으로 최면 수사를 진행했다. 최면은 실종 당일까지는 비교적 원활했으나 강 씨가 실종된 시간으로 유도하자 송군은 심각한 고통을 호소하며 기억을 떠올리는 것을 거부했다. 이는 심리적 방어기제가 작동한 것으로 해석되었고 수사는 중단될 수밖에 없었다. 이후 충분한 휴식 후 재시도된 최면 수사에서 송군은 일부 단서를 회상했다. 그는 강 씨의 시신이 반바지와 티셔츠, 앞치마를 입은 상태였으며 머리는 산발이 되어 있었고 시신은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심하게 부패해 있었다고 진술했다. 앞치마를 하고 있던 점은 강 씨가 저녁 식사를 준비하던 중 변을 당했음을 암시하지만 강 씨의 시신이 실종 이후 바로 물탱크실에 있었음에도 왜 실종 이십삼 일 만에야 발견되었는가 하는 점이다.
송군의 기억에 따르면 그는 실종 후 집과 주변을 샅샅이 수색했으며 옥상 물탱크실까지 확인했으나 당시 아무것도 발견하지 못했다. 물탱크와 벽 사이를 손으로 직접 더듬어 확인했음에도 시신은 보이지 않았다고 한다. 이는 시신이 처음부터 물탱크실에 있었던 것이 아니라 나중에 옮겨졌을 가능성을 시사한다. 당시 경찰 일부는 범인이 강 씨를 집 밖에서 살해한 후 시신을 물탱크실로 옮겼을 가능성을 제기했다. 하지만 강 씨 실종 후 가족들은 극도로 예민한 상태였는데 범인이 위험을 무릅쓰고 시신을 물탱크실로 옮길 이유가 무엇인지, 또 이 과정에서 가족들에게 들키지 않을 수 있었는지는 불분명하다. 만약 남편 송 씨가 범인이라면 그가 시신을 옮기는 과정에서 가족들의 시선을 완벽히 돌리는 것이 과연 가능했을지도 의문으로 남는다. 강 씨의 시신이 처음부터 물탱크실에 있었는지 아니면 뒤늦게 옮겨졌는지는 사건의 진상을 밝히는 데 있어 중요한 쟁점이다. 송군의 기억과 경찰의 가설은 사건의 단서를 제공하지만 상충하는 정황들이 여전히 존재하며 강 씨의 죽음을 둘러싼 진실은 여전히 미궁 속에 있다. 그 후 사건 현장의 사진과 자료를 바탕으로 물탱크실을 재현하고 강 씨와 체격 조건이 비슷한 여성을 동원해 실험을 진행했다. 그 결과 시신은 물탱크와 뒤벽 사이의 좁은 공간에 반쯤 서 있는 상태로 끼워 넣어진 듯한 자세였던 것으로 추정되었다. 이러한 상태에서는 물탱크실 문을 열고 내부를 들여다봐도 시신이 보이지 않았다. 이는 강씨 실종 직후 송군이 옥상 물탱크실을 직접 확인했음에도 시신을 발견하지 못한 이유를 설명해준다. 강씨의 시신이 발견된 위치와 뒷벽에 남아있던 머리카락과 부패액의 흔적은 시신이 처음부터 물탱크실에 있었음을 강하게 시사한다. 시간이 지나며 부패 과정에서 발생한 가스가 강한 악취를 풍기기 시작했고 부패액이 윤활제처럼 작용하며 시신이 상대적으로 넓은 공간으로 미끄러져 쓰러진 것으로 보인다. 이로 인해 송군은 지독한 악취와 구더기 때문에 물탱크실을 다시 확인하게 되었고 강 씨의 시신을 발견할 수 있었다. 시신 발견 당시 물탱크 아래에서 강 씨의 소지품은 카드만 제외하고 모두 발견되었다. 이는 강 씨가 실종 직후 바로 물탱크실에 숨겨졌음을 뒷받침한다. 강 씨의 카드로 돈이 처음 인출된 시각이 오일 오후 다섯 시 이십이 분이었다는 점도 마찬가지이다. 하지만 경찰은 강 씨의 실종을 단순 가출로 단정하며 이를 충분히 조사하지 않았다. 경찰은 초기부터 잘못된 심증에 기반한 수사를 진행했다. 당시 사건 담당 형사는 강 씨의 휴대전화를 실시간 기지국으로 추적한 결과 실종 후 며칠 동안 청주 시내를 이동하는 흔적을 확인했다고 밝혔다. 그러나 경찰은 강 씨가 내연남과 가출했다고 판단하며 곧 돌아올 것이라는 안일한 태도로 대응했다. 결국 휴대전화가 꺼진 뒤 모든 단서가 끊기며 범인을 추적할 수 있었던 중요한 기회를 놓치게 되었다. 경찰의 확증 편향과 단순화된 해석은 사건 초기의 중요한 단서를 무시하게 만들었고 강 씨의 시신이 발견되기까지 이십삼 일이라는 시간이 걸리게 만든 결정적인 요인이 되었다. 강 씨의 사건은 겉으로 보면 돈을 노린 강도살인의 전형적 패턴을 따르는 것처럼 보인다. 부녀자가 혼자 있는 집에 침입해 살인을 저지르고 금품을 탈취한 뒤 달아난 사건으로 단순해 보이는 범행이다. 그러나 사건의 특이점은 시신이 발견된 장소에 있다. 대개의 강도살인에서는 시신이 범행 현장에 그대로 남아있는 경우가 많다. 범인은 돈을 손에 넣자마자 한시라도 빨리 현장을 벗어나기 때문이다. 하지만 이 사건에서는 시신이 옥상 물탱크실에서 발견되었다. 이는 강도살인의 일반적인 행태와는 어긋난다. 대부분의 강도살인과 달리 이 사건의 범인은 시신을 감춘 흔적을 보였다. 하지만 그 감춘 장소가 물탱크실이었다는 점에서 살인을 치밀하게 계획한 흔적은 찾기 어렵다. 물탱크실은 가족들이 언젠가 열어볼 가능성이 있는 장소였고 시신이 발견되는 것은 시간 문제였다. 이는 범인이 시간을 벌기 위한 임시방편으로 시신을 숨긴 것으로 해석될 수 있다. 유족들의 진술에 따르면 물탱크실의 존재는 세입자들도 대부분 알고 있었지만 평소 자주 드나드는 공간은 아니었다. 당시 경찰은 물탱크실 구조를 잘 아는 사람들을 중심으로 용의자를 좁혔으나 수사 과정에서 알리바이가 증명되거나 증거 부족으로 혐의점이 없는 것으로 판명되었다. 강 씨의 시신은 물탱크실에 끼워 넣어진 상태였고 머리카락과 부패액의 흔적이 발견되었다. 이는 범인이 처음에는 붙박이장에 시신을 숨기려 했을 가능성을 시사한다. 송군의 증언에 따르면 붙박이장은 창고처럼 사용되었고 열기 위해 소파를 밀어내야 하는 구조였다. 범인은 붙박이장 안에 물건이 가득 차 있는 것을 확인한 뒤 다른 장소를 찾아 옥상 물탱크실로 시신을 옮긴 것으로 보인다. 대낮에 낯선 강도가 남의 집에서 시신을 끌고 옥상까지 올라가 물탱크실에 숨긴다는 것은 일반적이지 않다. 강도라면 살인을 저지른 뒤 곧바로 도주하는 것이 일반적인 심리다. 따라서 경찰은 범행의 특수성을 근거로 강도를 배제하고 빌라의 구조를 잘 알고 있는 내부인의 소행으로 초점을 맞추었다. 하지만 수사의 첫 단추는 여기서 잘못 끼워졌다. 남편 송 씨를 중심으로 한 수사는 방향을 잃었고 실질적인 단서를 놓치는 결과를 초래했다. 강도라면 굳이 물탱크실이라는 곳을 선택할 이유도 없다. 물탱크실은 완전 범죄를 위한 장소라기보다는 단순히 시간을 벌기 위해 선택된 장소로 보인다. 이로 인해 사건의 패턴은 일반적인 강도살인의 범주에도 계획된 살인의 범주에도 속하지 않는 애매한 형태를 띠었다. 이 점은 경찰 수사에 혼선을 주었고 범인을 특정하지 못한 원인이 되었다. 이천이 년 유월 오일 강씨 실종 사건은 심증에 의존한 경찰 수사와 초동수사의 실패가 빚은 대표적인 사례로 남아있다. 사건의 결정적인 단서였던 씨씨티비에 찍힌 인물은 남편 송씨가 아닌 낯선 남성이었음에도 경찰은 이 인물을 적극적으로 추적하지 않고 남편 송씨를 용의자로 몰아갔다. 당시 경찰은 강씨의 카드로 현금을 인출한 이 남성이 강도가 아니라 송씨의 사주를 받아 범행에 가담한 공범이라는 가정을 세웠다. 심지어 경찰은 송씨가 강도 사건으로 위장하기 위해 치밀한 연극을 벌였다고 주장하며 이를 통해 남편을 범인으로 단정지었다. 그러나 이러한 주장은 많은 허점을 가지고 있었다. 강씨 실종 후 카드 회사 잔액과 대출 가능액을 조회한 기록은 계획적 살인과 어울리지 않는다. 송씨가 살해 의도가 있었다면 추적 가능한 행동을 할 이유가 없다는 점에서 경찰의 주장은 설득력을 잃었다. 또한 시신의 발견 장소와 상태는 사건의 의도를 다시 생각하게 한다. 표창원 경찰대 교수는 물탱크실에 시신을 유기한 점이 고의적인 살인과는 거리가 멀다고 지적했다. 시신을 철저히 숨기려 했다면 물탱크실처럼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장소가 아닌 더 은밀한 장소를 선택했을 것이다. 물탱크실은 발견까지의 시간을 약간 늦추는 효과만 있을 뿐 완전 범죄를 노린 행동으로 보기는 어렵다. 가족들의 거듭된 요청에도 불구하고 경찰은 오히려 강씨가 바람이 나서 집을 나갔다고 주장하며 가족들에게 상처를 주었다. 씨씨티비에 찍힌 용의자를 가족들이 직접 찾아내고 경찰에 제출했음에도 경찰은 이 용의자 대신 송씨를 의심하는 데 집중했다. 사건 해결의 열쇠가 될 수 있었던 또 다른 단서는 강씨의 휴대전화였다. 하지만 경찰은 이를 단순 가출로 치부하며 추적을 소홀히 했고 휴대전화가 꺼지며 단서는 사라졌다. 결국 경찰은 초동수사의 실패와 편견에 의한 잘못된 심증으로 사건의 진실을 밝혀내지 못했다. 언론의 비난에도 경찰은 자신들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았으며 유족들에게 사과나 위로도 하지 않았다. 오히려 실수를 덮기에 급급했으며 이는 대한민국 경찰에 대한 국민들의 신뢰를 크게 떨어뜨렸다.
강 씨의 가족들은 경찰의 부실 수사와 사회적 편견 속에서 평생 지워지지 않을 상처를 안고 살아야 했다. 남편 송 씨는 아내를 살해한 범인이라는 꼬리표를 달고 여섯 차례나 이사를 다니며 사람들의 시선을 피해야 했다. 가족들은 사건 이후 서로 마음의 문을 닫게 되었고 이전과 같은 관계를 회복하지 못했다. 이천십일 년 강 씨의 딸은 다음 아고라의 재수사 요청 서명 운동을 시작하며 사건 해결의 실마리를 찾고자 노력했다. 같은 해 팔월 이십일 에스비에스 그것이 알고 싶다. 팔백십사 회 주검으로 돌아온 엄마의 한 달이라는 방송을 통해 사건이 다시 대중에게 알려졌다. 경찰은 방송 이후 재수사를 결정했으나 수사는 면식범의 소행일 가능성에 초점이 맞춰졌을 뿐 이를 입증할 뚜렷한 증거는 여전히 부족했다. 사건이 오래된 만큼 수사의 한계도 명확했다. 이천이 년 당시 담당 형사들과 수사관들은 은퇴하거나 다른 곳으로 옮겨갔고 새로운 증거를 찾는 데 실패하며 수사는 사실상 중단되었다. 공소시효와 상관없이 경찰의 부실 수사와 편견으로 이 사건은 영구 미제로 남을 가능성이 크다.